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1475제곱미터, 건물은 480.6제곱미터, 층고는 8.8m. 용도는 제2종 근생, 제조업소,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진입로는 차량 5톤 가능하며 하수처리 내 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 상수도 인입되어 식품공장도 가능합니다. 내외관 깔끔한 신축급 공장으로 전면에 대형 행거도어가 설치되어 물건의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넉넉한 크기의 마당은 주차 공간 충분하며 식품공장 가능한 신축급 제조업소입니다. 초월 쌍동 IC에서 약 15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습니다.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매매가 20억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